전개. 먼저 두 가지만 알면 돼요. 딱 두 가지만 알면 되는데 일 차 십자군하고요, 사 차 십자군 두 개만 알면 됩니다. 이 십자군이 약 이백여 년 전개, 어, 또, 어, 이백여 년 동안 전개가 되는데 십일 세기 말에서 십삼 세기 말 전개가 되는데 그 제대로 성공적이었던 건 일 차입니다. 일 차에서 성지를 탈환했죠. 예루살렘을 정복했습니다. 예루살렘 정복하고요. 거기에 예루살렘, 예루살렘 왕국을 건설합니다. 자, 일 차는 성공했어요. 여기는 파란 줄 정도 넣어줍니다. 예루살렘 왕국 요거 나온 경우도 있으니까 알아두시고요. 그런데 이 사 차 십자군 전쟁이 문제예요. 사 차 십자군 전쟁은요, 베네치아 상인들의 농간이 개입됐다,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. 베네치아 상인들의 개입, 베네치아 상인들의 농간, 요거 파란 줄 칩니다. 파란 줄. 어, 이건 어떤 거냐면 사 차 십자군은요, 이 앞에 십자군 전쟁 일, 이, 삼 차는요, 그 이제 유럽에서 모여서 이 육로를 통해 가지고 예루살렘 쪽으로 갔습니다. 그런데 사 차는 바로 바다로 그냥 예루살렘을 공격해야겠다, 이렇게 생각을 했죠. 왜냐하면 일 차 때 예루살렘 정복했는데 얼마 안 가서 또 뺏기거든요. 그래서 바로 예루살렘으로 치고 들어가야겠다. 그러기 위해선 선박이 필요했습니다. 배들이 많이 필요했고 또 많은 물자를 싣고 가야 됐고, 그러다 보니까 배도 많아야 되고 물자도 많이 필요하고 그랬습니다. 그럼 뭐가 필요해요? 배를 만들 돈, 뭐 배를 동원할 돈, 이런 게 필요하죠. 돈이 필요했어요. 돈 대준 사람들이 베네치아 상인들이에요. 이 상인들은요, 거기다 돈 대주고 가서 거기 정복하면 베네치아 상인들이 거기에서 이제 상업행위를 주도하려고 했었던 거죠. 또 어, 돈 투자했으니까 또 투자 비용 또 돌려받고 이자 쳐서 받고, 아무튼 이런 그 장사 속이 많이 개입된 게 사 차 십자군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제 모여서 가야 되는데 모였는데 숫자가 얼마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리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지 않았어요. 십자군에 대한 그 열기가 이때 조금 이제 어, 무너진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베네치아 상인들은 어? 우리가 많은 돈을 투자했는데 이대로 갔다간 지겠거든요. 지고 돌아오면 망하는 겁니다. 투자 비용 날리는 거예요. 그래서 베네치아 상인들이 돈 먼저 갚아라. 어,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베네치아 상인들에 의해서 이렇게 해요. 너네 이대로 예루살렘 가면 질 것 같으니까 콘스탄트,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쳐라. 콘스탄티노폴리스는 이 비잔티움 제국, 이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입니다. 같이 크리스트교를 믿는 같은 팀의 수도를 공격하라는 거죠. 그렇게 해요. 그래서 콘스탄티노폴리스를요, 가서 점령하고 약탈합니다.
여러분들 그 교재에도 읽기 자료가 나와 있을 건데 아주 참혹한 어, 수많은 살육과 강간과 약탈이 자행되었던 그러한 것이 이 콘스탄티노폴리스 약탈 사 차 십자군입니다. 이 콘스탄티노폴리스에 있던 그러한 그 수도사들, 성직자들도 막 죽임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고요. 엄청난 일들이 전개가 되었다라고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가 점령당하고 약탈당하고 여기에 라틴 제국이라는 이상한 나라를 만들게 됩니다. 어떤 지역에 백작을 데리고 와서 어, 이 콘스탄티노폴리스의 라틴 제국의 왕으로 삼죠. 어, 이 나라가 만들어졌는데 이 나라의 경제권은 누가 갖고 있냐면 베네치아 상인들이 갖고 있었어요. 이런 이상한 나라가 만들어졌습니다.